오늘은 영적투쟁 십삼 쪽에서 십사 쪽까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의 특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 부르심의 소원이 무엇이며, 우리가 어떻게 마음의 눈을 밝힐 수 있겠습니까? 마음의 눈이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까? 성도는 그 부르심의 소원이 무엇이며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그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에베소 육 장에서 솔직히 마음의 눈이 무엇인가? 마음의 눈이 무엇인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의 눈이 이건데 어떻게 마음의 눈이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마음의 눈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사도 바울은 그들을 권면을 합니다. 권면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돈을 벌, 계속 불법적으로 버는 사람들한테 야, 너 돈을 불법적으로 벌면 안 돼. 합법적으로 벌어야 돼. 야, 사람들한테 좋은 말을 해야 돼. 이렇게 부드럽게 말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사도 바울은 계속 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방법이 좋다고 해도 그걸 따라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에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사술과 욕심, 아니 그런 걸 씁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지만 사도 바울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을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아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 육 장에서 사도 바울은 새 사람이 되어라, 새 사람을 입으라. 과연 이거에 대한 판단은 누가 하는 것일까요? 자기 자신이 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있다고 믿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방향으로 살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성도들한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야 한다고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이 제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한 내용입니다.